안녕하십니까. 장구의 신 박서진님에 관한 여러 이슈들에 대한 소식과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훈아형입니다. 최근 굉장히 박서진님에게 축하할 만한 경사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박서진님이 트롯 챔피언 이관왕으로 우승 트로피를 손에 쥐게 된 것인데요. 단순히 우승만 한 것이라면 크게 놀랄 일이 아닐 수 있겠으나 연속으로 이관왕을 차지했다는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한 회차 우승을 하고 나면 팬덤에서 긴장이 조금 풀리는 측면도 있고 또 타 팬덤에서 이번엔 우리 가수를 시상식에 올리겠다라는 마음을 독하게 먹기 때문에 연속 우승은 힘들다는 것이 팬덤 사이의 정설인데요. 그러나 그러한 타 팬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박서진님이 이렇게 연속으로 우승을 차지했다는 것은 이미 인기가 타 가수와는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바이고 팬덤의 화력 자체가 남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한편 일각에서는 이제 트롯 챔피언에 박서진님이 나오는 것 자체가 너무 체급이 안 맞는 게 아니냐라는 말 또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한편 트롯 챔피언에 출연하는 가수들의 면면들을 들여다보면 아, 충분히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라인업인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회차에 출연한 가수들을 들여다보면 양지원 씨라던가 불타는 트롯맨의 신의 손 그룹, 미스터로또에서 같이 황금기사단을 하고 있는 김용필 씨와 재하 씨, 또 박군 씨와 현역가왕에 출연했던 그 외 출연자 다수가 출연하였는데요. 솔직히 인기로 보나 화제성으로 보나 박서진님을 넘을 수 있을 만한 그러한 경쟁자가 존재하지 않는 것을 익히 알 수 있습니다. 사실 경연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체급이 맞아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박서진님은 솔직히 그 인기와 영향력을 따져본다면 미스터트롯 시즌원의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해야 하는 수준이죠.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는 상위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인기이고 대한민국 가요계 남자 가수 전체로 봐도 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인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가수가 사실 이렇게 체급 낮은 가수들과 대결을 펼친다는 것 자체가 한편으로는 너무 어린아이와 어른의 대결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각에서 나오고 있는 트롯 챔피언 박서진님은 이제 졸업해야 하는 게 아니냐 라는 말이 나오는 것도 일부 이해할 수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게 무슨 오디션 프로그램도 아니고 트롯 챔피언 자체가 그냥 가수의 노래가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대중에게 높은 반응이 나오고 있는지 트롯 챔피언이라는 하나의 플랫폼에서 경쟁하는 것인데 굳이 졸업하고 말고를 따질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수에게 있어서 어떠한 프로그램에서 일 위를 한다는 것은 규모의 차이와 무관하게 충분히 영예로운 일이고 또 트롯 챔피언의 규모 또한 지상파 삼 사 중 하나인 엠비씨에서 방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떨어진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어찌되었건 가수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이라고 한다면 나오는 게 맞지 굳이 출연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굳이 박서진님의 트롯 챔피언 졸업 시기를 따지려고 한다면 적어도 칠관왕은 달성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박서진님이 이후 오 개월간 우승을 놓치지 않아 연속 칠관왕을 달성하게 된다면 그건 이제 다른 저명한 가수들이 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측면에서 트롯 챔피언을 졸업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는 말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나 아직 연속 이관왕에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 이러한 말이 벌써 있는 것은 시기상조라고 생각합니다. 또 적어도 연속 칠관왕을 찍어주어야 박서진님의 독보적이며 남다른 인기를 대중들에게 충분히 어필할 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우승 기록 자체가 박서진님에게 다 이득이 되어 돌아오는 만큼 박서진님을 사랑하시는 팬님들의 보다 적극적인 응원 활동 속에서 박서진님이 대체 불가한 독보적인 스타로서 대중들의 인식 속에 자리매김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적어주시면 제가 꼼꼼히 확인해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꼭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 한번 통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